차를 샀는데 옵션을 쓰고 싶으면 매월 이용료를 내래요. 이제 진짜 자동차 회사들이 돈에 미친 건가 싶은데 이미 현실이 된 지 오래죠. 테슬라는 OTA 서비스가 대표적인 기술이 됐고, 벤츠는 후륜 조향, BMW는 심지어 열선 시트까지 구독으로 쓰라고 해서 논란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나중에는 15초 광고를 본 뒤에 문이 열리거나 시동을 걸리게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최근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현대차도 이런 구독 서비스를 내놓을 수도 있다는 소식인데, 이렇게 되면 현대차도 특정 옵션을 쓰려면 매월 옵션 비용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심지어 국토부도 전기차 배터리를 구독 서비스로 이용 가능하게 한다고 하니까 점점 구독이라는 개념의 범위도 넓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기껏 돈 내고 차를 샀는데 왜 또 이용료를 내라는 걸까요? 오늘은 구독 서비스가 많아지는 이유, 그리고 불만이 생기는 이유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서비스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큰 틀에서 역사를 보자면 테슬라가 무선통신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 해주거나 옵션을 추가해주거나 하는 OTA 기술이 거의 원조격이고요. 이 다음에는 이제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 자체를 구독 서비스로 제공하기 시작했죠. 단기 렌터카를 제조사가 직접 제공하는 개념인데 현대차는 현대셀렉션, 기아는 기아 플렉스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벤츠가 후륜조향 시스템을 구독 프로그램으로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후륜조향 기술을 쓰려면 매월 이용료를 내라는 거죠. 이것도 처음 봤을 때 많이 황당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BMW가 굉장히 큰 논란을 만듭니다. 홈페이지에 구독 옵션 리스트가 공개됐는데 여기에 스티어링 휠 열선, 시트 열선 이런 게 포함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물론 BMW 측에선 홈페이지 개편 과정에서 송출이 잘못된 거라고 하면서 삭제하긴 했는데 이미 논란은 크게 번졌습니다. 벤츠랑 BMW도 나서는데 현대차라고 가만히 있을까요? 현대차도 슬슬 구독 서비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최근에 기사가 나왔는데 현대차도 구독 서비스를 수년간 연구했다는 내용입니다. 외신을 통해서 공개가 됐더라고요. 글로벌 최고 마케팅 책임자인 토마스 슈미에라가 호주에서 아이오닉6 공개 행사 중에 언급을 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보니까 현대차는 수년간 구독 모델을 연구해왔다. 구독 모델의 대상이 기계 기반인지 기술 기반인지가 현재 논의의 핵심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예요? BMW나 벤츠처럼 옵션 위주로 구독을 제공할지 아니면 국토부가 최근에 발표한 것처럼 배터리팩 같은 걸 구독하게 할지를 논의 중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현대차도 월 이용료를 지불해야 열선 시트를 쓸 수 있는 시대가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왜 갑자기 구독 서비스를 늘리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돈이 되기 때문인데 얼마나 돈이 되는지는 대부분이 모르실 겁니다. 그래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조사한 자료거든요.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 비즈니스, 그러니까 자동차랑 옵션을 지금처럼 파는 거랑 구독 서비스 비즈니스의 잠재 시장 규모를 비교한 겁니다. 전통적인 방식하고 비교해보면 연간 자율주행 서비스 구독료가 무려 23배 가까이 수익이 많습니다. Connectivity 구독료랑 게임 구독료 수익만 봐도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 판매보다 수익성이 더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이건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만큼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들이 어느 순간 금융 프로그램을 내놓기 시작했죠. 벤츠 파이낸셜, BMW 파이낸셜 이런 게 대표적인데 이것도 구독 서비스랑 비슷한 개념입니다. 보통 financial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게 할부나 리스, 렌트 이런 것들이잖아요. BMW 파이낸셜 실적 그래프를 보면 영업수익은 기복이 좀 심한 것과는 다르게 영업이익 자체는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다른 제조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업수익 대비 이익이 안정적입니다. 특히 대중 브랜드인 폭스바겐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눈에 띕니다. 결국 차를 한 번에 구매하는 것보다 어떤 방식으로든 돈을 매월 내는 방식이 자동차 회사한테는 큰 이익이 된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구독 서비스를 늘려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자동차 제조사들의 경쟁력이 이제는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확정이 아니라 전망이라고 봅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흐름 자체는 그렇죠. 테슬라가 중요한 시작을 열었습니다. 예전에는 자동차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무상수리나 리콜 통지를 때렸습니다. 그리고 서비스 센터에 직접 방문해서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니죠. 테슬라는 약간 게임 업데이트랑 비슷합니다. 차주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주고 다음 버전으로 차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하면서 버그도 수정하고 기능을 추가하거나 일부 옵션 기능을 넣어주기도 합니다. 가끔 연말 같은 때에 이벤트성 업데이트도 하죠. 전기차 시대에는 이런 게 중요한 이유가 뭔가요? 전기차의 핵심은 자율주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소프트웨어가 중심이 되니까 지금 제공되는 구독 서비스는 일종의 베타 테스트라고 보면 됩니다. 베타 테스트의 목적은 뭔가요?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 보는 것도 있지만 소비자들 반응을 파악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구독 서비스가 좀 어설프기도 하고 논란이 많기도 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비용 절감입니다. 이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수익성하고 연결됩니다. 아까 봤던 그 자료보다 더 큰 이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전기차가 완전 플랫폼화 되지 않았습니다. 내연기관차 플랫폼하고는 조금 다르면서도 비슷한 상황인데 이렇게 비교하면 됩니다. 내연기관차는 차체 플랫폼이랑 엔진 플랫폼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차체를 하나 만들어서 중형차, 대형차, 세단, SUV 다양한 차를 만듭니다. 그리고 엔진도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만 만들어 두고 거의 모든 차가 돌려쓰죠. 여기에 전기 모터를 달아서 하이브리드로 파생시키거나 터보를 달아서 고성능 엔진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전기차는 여기서 하나가 간결해집니다. 차체 플랫폼 하나, 그리고 전기 모터나 배터리 팩은 아예 한 종류만 있어도 되는 시대가 올 겁니다. 지금은 전기차마다 배터리팩 용량도 다르고 출력도 다르고 모터 개수도 다릅니다. 그런데 이제 배터리팩 크기나 규격, 모터 개수 이런 게 모두 통일될 겁니다. 예를 들면 아이오닉5, 아이오닉6, ev6 이런 차에 들어가는 모터 규격이 죄다 똑같아진다는 거죠. 이렇게 플랫폼화가 진행되고 모터 출력은 아예 소프트웨어로 제어하는 겁니다. 이런 걸 구독 서비스로 제공할 겁니다. 월에 10만원이면 200마력, 15만원이면 250마력, 30만원이면 400마력 이런 식으로요. 지금은 옵션 정도에서 끝나지만 아예 성능과 관련된 걸로 구독 개념이 확장될 거란 소리죠. 플랫폼화는 말 그대로 규격을 정해두는 거죠. 자율주행이 대중화되고 전기차의 비중이 많아지면 규격화가 더 필요해질 겁니다. 제조사는 생산하기도 좋아지고 생산 비용도 절감하고 동시에 수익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으니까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고, 소비자들도 장기적으로 보면 관점을 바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하드웨어를 중심으로 보고 있다면 앞으로는 소프트웨어를 잘 보는 소비자가 현명한 소비자가 되겠죠. 자, 구독 서비스가 늘어나는 이유는 오케이, 알았다 이겁니다. 그런데 왜 유독 구독 서비스에 불만을 품는 걸까요? 막상 자동차는 할부로도 잘 사잖아요. 이건 제조사가 꼭 고려해야 할 것들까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테슬라랑 BMW의 구독 개념이 조금 다르다는 겁니다. 테슬라는 소프트웨어 중심이라는 게 명확한데 BMW는 이미 있는 하드웨어를 구독하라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테슬라는 이미 레이더 센서 같은 게 있는 차잖아요. 그래서 반자율 주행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나중에 업데이트되면 이미 탑재되어 있는 센서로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게임처럼 버전이 올라가고 기능이 추가되는 겁니다. 그런데 BMW는 이게 아닙니다. 열선 시트를 쓸 수 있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이미 열선이 내장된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를 구매했다는 소리잖아요. 열선 시트가 이미 있는 차니까 구매 비용에 당연히 열선 시트 비용이 추가되어 있을 거란 말이죠. 나는 옵션 비용이 포함되어 있는 차를 샀는데 정작 쓸 수는 없다.
이걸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분명 제조사들은 해당 옵션 비용이 빠진 가격이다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이걸 몇 명이나 납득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미 열선 시트가 있는데 소프트웨어로 제한되어 있어서 못 쓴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제조사가 구독의 범위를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 명확하게 나눠야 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자동차는 한번 구매하면 내 소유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비싸잖아요. 집 다음으로 큰 자산이라고요. 테슬라처럼 아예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면 당연히 반발이 적죠. 그런데 BMW처럼 옵션 비용에 구독료까지 내라는 식으로 나오면 반발이 당연히 클 겁니다. 세 번째는 제가 구독 프로그램 대중화가 확정이 아니라 아직까지는 전망이라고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언제 어떤 게 시장 경쟁력이 될지 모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벤츠, BMW, 현대차 이런 브랜드는 구독 서비스를 중심으로 옵션을 제공해요. 그런데 쉐보레, 폭스바겐, 토요타 이런 브랜드는 옵션 비용을 기존처럼 자동차를 처음 구매할 때 낼 수 있도록 합니다. 누가 봐도 옵션 비용이 구독 프로그램보다 훨씬 합리적이고 기능도 좋대요. 그러면 결국 기존처럼 옵션 비용이 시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자동차 회사들은 자국에서만 경쟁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을 하잖아요. 가격 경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존처럼 옵션 비용 위주로 차를 파는 회사, 구독 프로그램 중심으로 차를 파는 회사 사이에서 눈치 싸움이 계속될 겁니다. 누가 시장을 장악하느냐에 따라 어떤 게 중심이 될지 결정된다는 거죠. 이외에 우리나라의 특수한 상황도 고려해야 할 겁니다. 벤츠나 BMW처럼 우리나라 점유율이 높은 브랜드면 더 필요하겠죠. 한국의 애프터마켓 시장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한국만큼 애프터마켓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는 곳은 없다고 봅니다. 열선 시트 없는 차에 열선 시트를 달거나 통풍 시트 없는 차에 통풍 시트를 달아주기도 합니다. 당장 회사원님만 봐도 어떤가요? 깡통차를 풀옵션 차로 바꿀 수 있다는 걸 직접 보여주셨죠. 그래서 더욱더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 중심의 구독 서비스를 연구해야 한다고 봅니다. 사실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뭐 버그 업데이트라든가 아예 자율주행 기술이 추가된다거나 하는 건 크게 반발 생길 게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열선이 들어간 차인데 열선을 못 쓰게 하면 무조건 반발이 심할 겁니다. 소비자들이 돈을 이중으로 낸다고 생각하게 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본인들이 필요한 것만 골라서 쓰고 아닌 건 안 쓰고 이렇게 소비자의 판단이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죠. 앞으로 어떤 방향이든 구독 서비스가 많아질 겁니다. 제조사들은 오늘 나온 논란들을 꼭 피해가야 하고요. 소비자들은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보는 것도 필요할 것 같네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